히브리서 7장 8절로 17절까지입니다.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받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 레위는 아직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레위 계통의 제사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좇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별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뇨. 제사직분이 변혁한즉 율법도 반드시 변혁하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라. 우리 주께서 유다로 좇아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체에 상관된 계명을 붙들지 아니하고 오직 무궁한 생명의 능력을 좇아댄 것이니 증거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아멘. 히브리서 기자는 다른 성경에는 언급되지 않은 멜기세덱이라는 어떤 그 특수한 제사장을 도입해서 대입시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하심, 그리고 또 레위가 받은 그 한정적 제사장의 직분의 범주를 뛰어넘는, 다시 말하면 유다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당시 법으로서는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으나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변론을 꼭 해야 될 필요성이 있었던 거죠. 아니, 제사장 그러면 아론지파에서 나와야지 왜 유다지파에서 제사장이 나와야 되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변론을 이제 결국은 완벽하게 이루는 한 사람을 찾아낸 거죠. 그 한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제사장의 역을 했던 멜기세덱은 과연 누구냐? 그는 어느 지파에 속했는지도 알 수 없고 어디서 태어나고 어디서 또 죽었는지도 알 수 없는 영원한 제사장이라는 그런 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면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사역을 감당하는 것은 레위 이후의 시대를 아닌 아브라함의 시대에도 이와 같은 반차를 쫓아서 영원한 반차를 쫓는 멜기세덱이라는 제사장이 우리의 조상, 우리의 아버지라 일컬어지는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지기 전에 오셔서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마땅히 드리고자 하는 제물을 받아갔다고 한다면 그분은 과연 유다지파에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다윗의 자손이지만 유다지파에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하겠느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죄 없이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유일한 분인 것입니다. 부정모혈의 상황에서 태어나신 분이 아니고 성령으로 잉태하여 죄 없이 마리아의 몸을 빌려 잠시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거니와 그분이 이제 그럼 왜 십자가에서 그와 같은 모진 고통과 괴로움을 감내하면서 인류의 대속을 위한 그와 같은 형벌을 받으셨는가? 그것이 곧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흠없고 점없는 유일한 제물이 되신 그분이 직접 하나님 휘장을 열고 들어가셔서, 우리는 지성소의 휘장을 열고 들어가지만 하늘장막 휘장을 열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셔서 우리의 죄를 직고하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들의 죄값을 다 지불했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증거받았. 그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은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으셔서 주님 이 땅에서 사실 때 언급하신 대로 세상 끝날에 하나님께서 구원받기로 작정한 수를 정하셨는데 그 수가 차기까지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말씀하실 때 그 수가 차게 되면 어떤 현상이 세상을 덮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하신 바 모든 것들이 지금 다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유대 땅에 또 저 나사렛에서 출발하신 한 촌사람이라고도 말할 수밖에 없는 아주 어떠한 가문의 혈통 당시에 벼슬이나 지위가 있었던 그런 가문에서 태어나신 게 아니고 목수의 아들로서 태어나셔서 공생애 기간 전까지는 아버지와 함께 그와 같은 일을 하셨을. 그 다음에 이제 다시금 이제 신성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치루어야 될 그 일, 하나님께서 언급하신 그 일, 반은 세상 일을 하셨다고 본다면 인간과 같이 참 인간으로 오심을 증거한 것이고, 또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 의해서 세례를 집행하시고 하늘이 갈라지면서 성령으로 그에게 비둘기같이 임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라고 하나님께서 그 음성을 많은 자들에게 들려주셨던 그분, 하나님이 직접 보내주신 그분의 삶을 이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인간, 반신이라는 어떤 그 신화 속에 나오는 그와 같은 삶의 형태이긴 하지만 그분이야말로 진정한 반인간, 그리고 또한 반은 그 삶의 반은 신으로서의 삶을 사신 것입니다. 신이 아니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사셨는데, 그렇다고 그분이 다시 하나님으로 복귀하여 그 일을 하신 게 아니고 오직 성령님과 말씀에 의거하여 하나님 뜻을 수행하셨던, 실천하셨던, 그리고 나타내 주셨던 유일한 분이 예수님이신 거죠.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죄가를 도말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제1 목표를 그곳에 두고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고 불언간 우리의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맞이하러 오시고 우리를 주님의 신부처럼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공중으로 끌어올리시고 그리고 이제 천상으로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자, 오늘 그와 같은 주님이 왜 대제사장이 되시고 왜 멜기세덱 반차를 쫓아서 대제사장의 사역을 감당하셨는가를 잘 이해해야만 될 것입니다. 또 여기는 죽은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다. 그 10분의 1을 받은 제사장들은 결국은 한 일생을 살다가 다 죽어요. 모두가 다 죽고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새롭게 또 만들어야만 되고 그와 같은 사람들이 10분의 1을 받았거든요. 레위 지파가 아무리 거룩한 백성의 표상이요 상징처럼 사역을 감당했지만 심지어 대제사장조차도 1년에 한 번 죄사함의 제사를 드리지 않고서는 지성소로 들어가지 못하는 허물이 있는 한 인간에 지나지가 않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죄사함을 그가 받았다면, 영원한 제사함을 받았다면 적어도 대제사장이면 제사 없이 지성소로 들어가야 되는데 제사 드리지 않고 들어가면 바로 천벌을 받고 거기서 죽고 마는 것입니다. 지성소에 들어갔다가는 죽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그 거룩한 세마포 끝에는 방울을 달았어요. 딸랑딸랑딸랑. 그래서 걸을 때마다 딸랑딸랑딸랑 소리가 나. 근데 어느 순간에 딸랑딸랑 소리가 와르륵 쏟아져 들리고 나서 그 뒤에 방울 소리가 나지 않으면 밖에 있던 제사장들이 참변을 겪었다라는 것을 알고, 그래서 끈으로 제사장은 못 들어가고 제사장, 그러니까 끈을 달고 들어간 끈을 잡아 당겨서 끌어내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그와 같이 허물 많은 사람들이 11조를 받았. 물론 11조뿐이겠어요. 하나님 앞에 잘못된 범죄, 속죄제, 번제, 희생제, 뭐 각종 제물을 그들이 이제 집행해서 온 백성을 향한 제물, 한 개인의 어떤 죄가를 도말하기 위한 제물, 그 제목에 따라서 제물을 항상 드렸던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다 제물 받아서 제물을 드린 이 사람들이 다 죽은 사람이에요. 우리는 죽은 사람에게 제물을 드렸던 거죠. 그 시대에. 그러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누가요? 멜기세덱은. 멜기세덱은 레위 제사장과 같은 한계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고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또한 다른 예수 그리스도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그가 만약에 죽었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사장 직분에 대한 설명이 되는 부분을 감당할 수 없는 거죠. 그는 죽은 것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산 것도 어디서 온 것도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어디서 죽었는지도 증거가 없는 사람이에요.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아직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니라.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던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잖아요. 이삭의 허리에서 나온 것도 아니에요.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거예요. 이삭은 제물을 상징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린 양을 상징하는 게 이삭의 삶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이삭에게서 만약에 말미암아 이삭으로 말미암아 제물을 받는 자가 됐다면 또 이상하게 꼬이는 거죠. 제물을 상징하는 삶을 살았었으니까. 근데 레위는 허물이 많아요. 알다시피 칼로 자기의 대적을 도륙을 했는데 그것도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고 비겁한 방법을 사용해서 적대국에게 할례를 받게 해서 고통으로 가장 신음받게 하는 그 시간에 칼을 들고 들어가서 그들을 도륙해 죽인 사람이거든요. 그러면 왜 그것이 또 더 큰 죄에 속한 것이냐면 할례라는 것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표징이거든요. 약정이거든요. 할례를 맺는 그 할례 사건은 그것은 인간의 사건이고 아니고 하나님과 그와의 사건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것을 빙자하고 할례를 받게 한 다음에 그들이 고통 가운데 신음할 때 가서 칼로 그들을 도륙했다면 하나님의 신권을 침범한 거죠. 하나님과 그들의 약정을 무자비하게 파괴한 거죠. 일단 할례를 받았으면 하나님의 용납 안에서 살 수 있는 자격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성립돼가는 과정을 그들은 무단하게 짓밟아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일반 사람을 죽인 죄보다도 더 나쁜 죄죠. 신성 모독에 이르게 하는 죄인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죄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맡았다라는 것은 그건 결코 깨끗해서 너에게 맡긴 게 아니고 내가 너희를 사용하겠다는 것이지, 그들이 거룩함이 나타나서 그와 같은 일을 부여하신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 일하는 우리들은 레위가 거룩한 직분을 받은 것은 틀림없지만 그들이 죄가를 일단 잠정 보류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잠정적 조건을 부여하시고 그와 같은 일을 허락하신 것이지, 그들의 행위나 그들의 어떤 선함이 있어서 그들에게 거룩한 일을 맡긴 게 아니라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가 거룩하거나 우리가 어떤 자격, 구비 조건을 다 갖추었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것은 아닌 것은 우리의 신분을 돌이켜보면 그래요. 물론 하나님 앞에 많은 준비를 해서 모태신앙에서부터 거룩하게 교육을 받고 디모데와 같이 디모데의 그 외조모와 그리고 모친되는 유니게의 참교육을 받으면서 거룩함을 능히 그 필요를 따라서 거룩함을 받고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 훌륭한 사역자로 쓰임받은 분들이 많아요. 세상에는 그와 같은 사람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완벽한 예수 없이도 하나님 앞에 열납될 수 있는 삶을 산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그들 모두가 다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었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보혈의 능력이 그들 안에서 나타나게 하시는 것일 뿐인 것입니다. 그와 다 방불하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직급이나 지위나 이와 같은 일들은 그다지 가치 있는 것으로 보면 안 됩니다. 적어도 하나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낮고 천한 자도 넉넉히 들어 쓰시는 그분 앞에 우리는 그 사람들 앞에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고 그 많은 구비 조건을 갖추고 있는 목회자들이 부럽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것을 드러내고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는 부름받은 게 아니고 하나님 것을 드러내고 나타내게 하시려고 부르심을 받은 거죠. 그래서 고영순 권사님 같이 정말 배운 것도 없고 벙어리에다가 그처럼 세상에서 친부모에게도 버림을 당하고 양부모에게도 버림을 당하고 또 그 배다른 형제들에게 종처럼 부림을 당하면서 어릴 때부터 시집도 자기 의사대로 가지 못하고 팔려서 가서 그곳에서 하인처럼 그리고 그 시어머니의 그 어떤 그 아주 힘들게 하는 일들, 시댁이 그들 무시하고 괴롭히는 일들, 심지어 남편까지도 그를 그다지 인격적으로 대우해주지 못했던 가정에서 그래도 그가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그 큰딸이 죽으면서 예수 믿어야 된다고, 엄마 예수 믿어야 된다라는 그 유언을 듣고 모성이 크게 발동을 한 거죠. 내가 이 죽어가면서 나에게 사랑하는 딸이 권한 이 일마저 거부할 수는 없다 하고 그 불당을 모시고 제사를 드리는 그 가정에서도 남편의 그 무자비한 예수를 못 믿게 하는 그와 같은 방해 속에서도 정말 순교자적 정신을 갖고 예수를 믿었기에 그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줄 믿습니다. 세계를 다니면서 그가 간증을 할 때 그가 유식한 사람들의 유식한 말로는 간증하지 못하지만 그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사용하신 흔적이 너무나 선명하기 때문에 주님이 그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내용들이 너무나 사실적이기 때문에 그는 우리 앞에서 당당하게 간증을 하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박사들 앞에서나 또한 지위가 높은 사람 앞에서나 당당하게 큰소리 치면서 예수를 바로 믿으라고 잘 믿으라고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이 우리도 동일하게 그와 같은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11절에 레위 계통의 제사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쫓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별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완전하지가 않다는 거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그 길을 그냥 대체하고 있었을 뿐이지, 그 직분을 대체하고 있었을 뿐이지 완전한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드린 그런 것들은 그때까지는 이루지 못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성전 세우는 것이 오매불망 자기들의 마지막 삶의 목적이라고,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드렸던 그와 같은 피를 쏟으면서 피를 부으면서 드리는 제사를 드리고자 원합니다. 그것이 실현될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건 완전치 못한 거거든요. 근데 완전한 게 있는데 그것을 또 용납하시면, 하나님이 그것을 용납하시면 얼마나 큰 혼란이, 영계에 큰 혼란이 오겠냐고요. 그래서 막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러나 성경의 말미에 보면, 요한계시록에 보면 성전이 세워질 것을 분명히 언급하고 있고, 그 성전에 짐승이 들어가서 내가 신이다 하고 교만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뜨인 돌처럼 그 성전의 그 적그리스도를 향해서 무자비한 공격이 그때는 부어질 거예요. 이제 마지막 심판이거든요. 모든 세력을 도말시키기 위해서 오시는 거거든요. 이때 인류가 참화를 겪고 인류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아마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그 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 곧 장래에 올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예수 믿는 사람 죽잖아요. 비행기 타고 가다가 예수 믿는 사람 죽잖아요. 근데 이 죽음이라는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그 죽음은 한편은 지옥으로 향하는 심판의 죽음이요, 한편은 천국으로 가는 그와 같은 관문을 지나가는 죽음이기 때문에 그는 죽음에 관해서는 우리가 왜 이런 불행한 일을 겪었느냐라고 생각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가 예수 잘 믿다가 천국에 가면 그 다 같이 누구든지 겪는 죽음 조금 일찍 겪고 그 나라로 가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질병으로 일찍 갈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불행한 일은 아닌 거예요. 참 안 됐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그들을 환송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죽음은 그다지 오래갈 슬픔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보다 앞서 주님의 품 안에 안겨 주님의 백성으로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죠. 제사직분이 변역한 즉 율법도 반드시 변역하리니. 그래서 제사직분이 이게 변역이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역이 됐어요. 근데 그 이전에 멜기세덱이 드렸던 제사와 방불한 그와 같이 영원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한 직분을 가지신 분이 오셔서 그와 같이 이제 제사를 드리게 되었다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싶은 거죠. 우리가 우리 주께서 유다로 쫓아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체에 상관된 계명의 법을 좇지 아니하고 오직 무궁한 생명의 능력을 좇아댄 것이니 증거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자녀된 것을 늘 부르짖고 증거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슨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라든지 내가 한 행실을 보시면 아시죠 라든지 그 부분이 아니라 오직 다른 제사장, 영원한 제사장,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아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주님 앞에 용서받게 해주신 제사, 그분이 오늘도 우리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일들이 오늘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다라는 것을 누가 증거하십니까? 성령님께서 증거해 주시는 것입니다. 적어도 성령님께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신다면 우리는 죄와 허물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것이 아니고 눈과 같이 깨끗하게 휘어져서 그 나라 입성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훼방하고 성령이 우리 안에서 머물지 아니하시는 것이 만약에 보여진다면 그는 두려울진저 하나님의 진노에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성령을 근심케 해드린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행실을 바로 하고 살아야 될 이유인 것입니다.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을 더럽히지 말고 우리의 성전이 성전되어지도록 항상 불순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주 예수 보혈의 능력이 도우시는 그 도우심 안에 승리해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